난 있잖아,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 하늘 땅만큼 엄마가 보고 싶음 달릴 거야. 두 손 꼭 쥐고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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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 이 세상 끝까지 달려라 하니. 난 있잖아, 슬픈 모습 보이는 게 정말 싫어. 약해지니까 외로워 눈물 나면 달릴 거야. 바람처럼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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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 이 세상 끝까지 달려라 하니. 깊은 바닷속에는 물고기들의 왕이라 불리우는 상어 가족들이 살고 있었어요. 그 바닷속에서 일어나는 물고기들과 상어 가족들의 이야기. 여러분, 재미난 이야기를 노래로 한번 들어보실까요?
아기 상어 귀여운 바닷속 아기 상어.
엄마 상어 어여쁜 바닷속 엄마 상어.
아빠 상어 힘이 센 바닷속 아빠 상어.
할머니 상어 자상한 바닷속 할머니 상어. 할아버지 상어 멋있는 바닷속 할아버지 상어.
우리는 뚜루루뚜루 바다에 뚜루루뚜루 사냥꾼 뚜루루뚜루 상어 가자. 상어가 뚜루루뚜루 도망쳐 뚜루루뚜루 도망쳐 뚜루루뚜루 숨자 숨자. 살았다 뚜루루뚜루 살았다 뚜루루뚜루 오늘도 뚜루루뚜루 살았다. 신난다 뚜루루뚜루 신난다 뚜루루뚜루 춤을 춰 뚜루루뚜루 노래 끝! Oh yeah!
아기나무, 초록이. 숲속 아기나무 초록이는 친구들이 싫었어요.
아이들이 날 흔드는 것이 싫어. 새들이 가지에서 노래하는 것도 싫어. 바람이 소곤대는 것도 싫어.
초록이는 빨리 커서 다른 것이 되고 싶었어요.
음, 예쁜 색종이가 되면 어떨까? 하지만 아이들이 가위로 막 오려버리면 어떡해? 아, 그래. 훌륭한 집이 좋겠어.
하지만 집이 비에 젖거나 불이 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초록이는 무서워졌지요. 그때 바람이 속삭였어요. 초록아, 네가 색종이가 된다면 아이들은 너를 접어 멋진 비행기나 꽃으로 만들어줄 거야. 네가 훌륭한 집이 된다면 사람들은 널 깨끗이 가꾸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거야. 바람의 말을 들은 초록이는 생각만 해도 행복했어요.
아, 바람아, 난 무엇이 돼도 좋아. 응, 그리고 무엇이 될 수 있는 지금의 나도 좋아.
그때부터 초록이는 친구들을 귀찮아하지 않고 매일매일 감사하며 살았답니다. 이른 아침 어두운 창가 떠오르는 세상 끝에서 눈물 짓는 붉은 소망은 흔들려도 끝낼 수 없던 꿈의 숙명, 한시도 뗄 수 없는 또 다른 자, 당신이 있어 존재한 외로워도 꽃 피울 날 바랐던 길, 오늘도 무심한 눈빛 서글퍼. 내게 이러지 마요, 내게 이러지 마요. 힘들어도 난 기댈 곳이 없잖아요. 쌓여만 가는 허허로운 시간, 생각도 없이 나를 휩쓸어만 가네요. 내게 이러지 마요, 머나먼 그대여. 이제 그만 날 안아주면 안 될까요? 무던히 애쓴 나날들 그대 너무 잘 아시죠? 내게 이러지 말아요. 가을, 김용택. 가을입니다. 해질녘 먼 들 어스름이 내 눈 안에 들어섰습니다. 윗역 아랫역 온 들녘이 모두 샛노랗게 눈물겹습니다.
말로 글로 다 할 수 없는 내 가슴 속에 눈물겨운 인정과 사랑의 정감들을 당신은 아시는지요? 해지는 풀숲에서 우는 풀벌레들 울음소리 따라 길이 살아나고 먼 들 끝에서 살아나는 불빛을 찾았습니다. 내가 가고 해가 가고 꽃이 피는 작은 흙길에서 저녁 이슬들이 내 발등을 적시는 이 아름다운 가을 서정을 당신께 드립니다.